안녕. 자, 두 번째 프린트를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 성의 있게 공부합시다. 그죠? 선생님 7점 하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다들 점수 보고. 자, 제대로 합시다. 자, 다음 4장의 숫자 카드 중에서 2장을 골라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소수의 개수는 했습니다. 그죠? 우리 몇 자리 만들자는 얘기지? 두 자리를 만들자라고 했어. 그지? 소수하면 머릿속에 싹 스치고 지나가는 게 있어야 되지. 그지? 2를 제외한 나머지 소수는 뭐다? 홀수이다라는 사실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두 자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2는 짝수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두 자리를 만들어야 돼. 전부 다 뭐? 홀수인 것 속에서 찾으면 되니까 우선 홀수부터 만들면 되죠. 됐어요? 12자리가 1인 거는 13 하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12자리가 2인 건 21도 있고 23도 있고. 그죠? 12자리가 3인 거는 뭐죠? 31이 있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12자리가 4인 거는 41도 있고 43도 있겠죠. 그 중에서 얘는 3, 7에 21에서 얘는 안 되겠네요. 소수가 아니죠. 그죠? 나머지는 어쩔 수 없이 다 뭐가 된다? 소수가 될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소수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겠네요. 몇 개 있다? 다섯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배운 내용에 대한 어떤 센스, 수적 감각을 한번 물어보고 싶어서 낸 문제입니다. 그죠? 자, 넘어가 봅시다. 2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얘는 7분의 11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곱했죠. 몇 번? 네 번 해서 답은 얼마 나온다? 4라고 돼야 되죠. 우리 분명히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했더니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야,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는 A를 몇 번 더했다? 네 번 더했다 해서 뭐라고 한다? 우리는 4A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그지? 지금같이 A 곱하기 A 곱하기 A는 몇 번? A를 네 번 곱해서 A에 뭐라고 표현한다? 4제곱이다 라고 표현한다. 이거 아이 창피하게 이거 구분 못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꼭 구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넘어가 봅시다. 3번. 자, 3분의 1을 몇 번 곱해야 27분의 1이냐? 이렇게 물어봤어. 야, 만들어 보면 될 거 아니냐 이거지. 3분의 1을 한 번 안 되죠.
두 번 곱해볼까요? 얼마죠? 3, 3은 9, 9분의 1 안 되네요. 세 번 곱해볼까요? 3분의 1. 그러면 3, 9, 27. 딱 떨어지네. 얘가 27분의 1이죠. 그래서 얘는 3분의 1을 몇 번? 세 번 곱했다라고 되니까 결국 A 값은 얼마? 3이 되겠죠. 동일한 원리로 풀어보면 야, 64는 2를 몇 번 곱했니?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그지? 2를 한 번 곱하면 2, 두 번 곱하면 4, 세 번 곱하면 8, 네 번 곱하면 16, 다섯 번 곱하면 32, 여섯 번 곱하면 얼마? 이게 64가 되네요. 그래서 아, 얘는 2를 몇 번 곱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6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B값은 6이 돼서 그런 A와 B를 곱하면 얼마냐 그랬으니까 3 곱하기 6 해서 6, 3 얼마? 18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4번 주어진 얘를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때 밑과 지수를 각각 A, B라고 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누가 곱해지고 있죠? 13이. 몇 번 곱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곱해져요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 얘를 뭐라고 부른다? 밑이다 라고 부르고 얘를 뭐라고 부른다 그랬지? 지수다 라고 부른다 그랬어. 그지? 그래서 얘가 A 값이 되고 얘가 B 값이 되니까 그런 A에서 B를 빼면 즉 13 빼기 7이 얼마냐라고 부르니까 답은 얼마? 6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넘어가 봅시다. 다섯 번째, 500을 소인수 분해하면 했습니다. 됐죠? 우리 500은 쉽게 갈까요? 5 곱하기 얼마? 100입니다. 그죠? 더 쉽게 갈까요? 100은요? 10 곱하기 10입니다. 10은요? 2 곱하기 5가 되고 10은요? 2 곱하기 5가 되는 거죠. 자, 다 분해했죠? 그래서 500이라는 숫자는 2가 몇 번 곱해집니까? 한 번, 두 번 곱해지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5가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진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답은 몇 번? 4번에 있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넘어가 봅시다. 6번 25의 소인수의 개수와 25 소인수 분해하면 그죠? 얘는 얼마? 5, 5, 25가 되니까 25는 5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25의 누구? 소인수는 누구밖에 없다? 5밖에 없으니까 몇 개밖에 없지? 한 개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156도 마찬가지겠죠.
짝수네요. 그죠? 2 곱하기 2, 7에 14, 2, 8에 16. 짝수 2로요. 2 곱하기 2, 3은 6, 2, 9, 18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으로요. 얼마? 3, 1은 3, 3, 3은 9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56을 소인수분해하면 2가 2번, 3이 1번, 13이 1번 곱해지니까 156에 소인수는 누가 있다라고 볼 수 있죠? 2도 있고 3도 있고 누구? 13도 있습니다. 몇 개 있습니까? 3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156의 소인수의 개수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한 개 더하기 몇 개? 3개가 되니까 토탈 몇 개다? 아, 4개입니다 라고 답하면 되겠죠. 넘어가서 일곱 번째, 180을 소인수 분해하면 했어요. 자, 180입니다. 쉽게 갈까요? 아까도 해봤듯이 10 곱하기 얼마? 18 이렇게 되는 거죠. 10은 2, 5, 10이 되는 거고 18은 2, 9, 18이고 9는 얼마? 3, 3은 9예요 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180이라는 수는 2가 몇 번 곱해지죠? 두 번 곱해지고 3도 몇 번? 두 번 곱해지고 그 다음 5도 한 번 곱해진다 라고 되니까 2의 지수를 A, A 얼마? 2. 3의 지수를 B, 그래서 B도 2. 5의 지수를 C, C는 얼마? 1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그런 A와 B와 C를 더하면 얼마가 되더라? 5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다음 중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4제곱의 약수가 아닌 것은 했습니다. 됐나요? 자, 9는 뭡니까? 3의 제곱이죠. 그럼 이 속에 3의 제곱이 있습니까? 없네요. 제곱이 아닌 거 누구? 1번이 되죠. 자, 얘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 속에 있어야지만 이거의 약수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우리는 세 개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 하나는 2의 제곱이 있으니까 2의 제곱에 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약수를 생각해야 되고, 또 여기 3이 있으니까 3의 약수도 생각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 누가 있습니까? 5의 4제곱, 5의 4제곱에 뭐도 생각한다? 약수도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2의 제곱의 약수는 누가 있느냐면 1과 2와 2의 제곱이 누구? 4가 있는 거고, 그 와중에 3의 약수는 1, 3 있고 또 1, 3 있고 또 1, 3 있지 않느냐 이거지. 5의 4제곱의 약수는 1, 5의 1제곱, 5의 제곱인 25, 그 다음에 5의 세제곱인 얼마? 125, 그 다음에 5의 4제곱인 얼마? 625가 있겠지. 이렇게요. 결국 이와 같이 이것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어떤 약수들의 어떤 곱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1 곱하기 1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그지? 1 곱하기 1 곱하기 얼마? 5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지수의 값을 넘어갈 수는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이제 아시겠죠? 그런데 9는 예, 3이 한 개밖에 없는데 3에 2개, 3에 2개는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약수가 될 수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답은 1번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넘어가 볼까요? 2의 a제곱 곱하기 5의 b제곱 곱하기 9의 약수의 개수와 라고 했어. 자, 얘의 약수의 개수는 난다 그랬어요. 됐습니까? 자, 다시 한번 써야 되겠네요. 누구? 9 때문에. 얘는 2의 a제곱 곱하기 9는 3의 제곱이죠. 그죠? 왜 9가 소인수분해 안 됐으니까 다시 하는 것뿐이야. 5의 b제곱이죠. 따라서 이거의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지수에다가 하나 더하고 곱하기 지수에다가 하나 더하고 곱하기 지수에다 하나 더해서 곱하면 약수의 개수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72의 약수의 개수하고 서로 어떻답니까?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72도 마찬가지 소인수분해하면 당연히 8, 9, 70이고 8은 2를 몇 번? 3번 곱한 거고 9는 3을 2번 곱한 거니까 72라는 숫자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되니까 72의 약수의 개수는 지수인 3에다 하나 더하고 곱하기 지수인 2에다 하나 더해서 곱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이놈의 약수의 개수하고, 그죠? 이놈의 약수의 개수가 서로 다 같다 그랬으니까 이 값하고 그 다음에 이 값이 서로 다 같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없어지고 나면 양변이 똑같이 3으로 나눠버리면 3 없어지죠. 그래서 a 플러스 1 곱하기 b 플러스 1 값이 얼마가 돼야 된다?
4다라고 된다는 거죠. 됐죠? 그런 A, B가 자연수가 되니까 야, 곱해서 4가 되는 자연수는 뭐가 있니? 1 곱하기 4. 왜? 두 개의 곱이니까 4를 두 개의 곱으로 표현하자, 그치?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는 A 플러스 1이 1인 케이스이고 B 플러스 1이 4인 케이스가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는 A가 얼마 나와? 넘어가서 빼면 야, A에다가 1 더해서 1을 만들면 A가 뭐가 돼? 0이 되죠. 0은 자연수야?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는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또 뭐? 2 곱하기 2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앞에 있는 A 플러스 1이 2이면 뒤에 있는 B 플러스 1도 얼마? 2가 돼야 될까? 만족하는 A 값. 야, 1에다 얼마 더해 2가 되냐면 1이죠. 여기서도 B는 얼마? 1이니까 그런 A와 B를 곱하면 얼마? 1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 케이스 한 가지만 되네요. 그죠? 그래서 A 곱하기 B의 값은 얼마다? 1이에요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다음 넘어가서 10번 5의 6제곱 곱하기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이렇게 했어요. 21이 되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것은 했습니다. 몇 개죠? 두 개의 곱입니다. 5의 6제곱 곱하기 어떤 거의 약수의 개수인데, 우린 약수의 개수 구할 때 어떻게 하자 그랬냐면 지수에다가 하나 더하자 그랬어. 얼마? 6에다가 하나 더하고 곱하기, 그 다음에 뭐가 오겠지 여기, 그지? 그랬더니 그 결과가 얼마 나온대? 21이랍니다. 21은요 3, 7에 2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7, 7 없어지니까 결국 우리가 원하는 얘는 이렇게 되는 거죠. 뭐가 돼야 되지? 3이 돼야 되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어떤 거에 제곱이 돼서 그 제곱에다 1 더해야지만 3이 될 거 아니야. 그지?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가장 작은 수인데 소수의 제곱인 숫자 중에서 가장 작은 게 누구냐라고 물어본 문제니까, 그지? 가장 작은 소수가 누구야? 2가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여기는 2의 제곱이 누가 와야 된다? 4가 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죠.